아이온큐는 최근 다르파 큐비아이 Stage B 프로젝트에서 승리하며 최대 천오백만 달러의 자금 확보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이로 인해 연방 계약 신뢰도가 올라갔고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기술 진전이 빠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매출 성장이 가속화되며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됐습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프로세서부터 네트워킹 솔루션, 하드웨어까지 직접 개발하는 full stack 양자 컴퓨팅 기업입니다. 이 시스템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같은 세계 삼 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도 접근이 가능하고 현대자동차와 시각 객체 인식 기술을 함께 연구하며 산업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이온큐의 삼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이백이십이 퍼센트 증가해 천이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주문 잔고는 이십팔 퍼센트 늘어난 일억 사천백만 달러로 성장했고 이천이십오 년 매출 전망은 일억 팔백만 달러로 백오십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르파 수주는 단순한 계약을 넘어 아이온큐의 기술 신뢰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이로 인해 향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추가 계약과 매출 확대가 기대되며 시장 애널리스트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주가 상승의 촉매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아이온큐의 매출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팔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Multiple 기준으로 주가는 최대 칠십사 달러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으며 현재 대비 약 이십사 퍼센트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티 예산이 유지된다면 아이온큐의 성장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글로벌 아이티 예산이 축소되거나 신흥 기술 예산이 줄어들 경우 아이온큐의 성장세가 둔화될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뉴스는 시킹알파 프리미엄 리포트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